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제사 회 이천이십오 년 인천시장기 노인건강체육대회가 열리는데요. 뜨거운 열기로 가득한 이곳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십삼 일 인천아시아드주경기장에서 이천이십오 년 인천시장기 노인건강체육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인천광역시가 주최하고 대한노인회 인천시연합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에는 인천시 열 개 군구에서 팔백십 명의 어르신 선수들이 참가해 건강과 화합을 다졌습니다. 노인게이트볼, 그라운드골프, 한궁 등 다양한 종목으로 진행된 이번 대회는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과 활기찬 여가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파크골프 경기는 오는 유월 이일 송도 파크골프장에서 별도로 열릴 예정입니다. 개회식에서 대한노인회 이중근 회장은 나라 발전에 헌신하신 어르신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며 대회를 통해 희망과 자신감을 얻어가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인천광역시장기 노인건강체육대회를 이렇게 성대하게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특히 활기차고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을 뵙게 되어 참으로 기쁘고 반갑습니다. 오늘 이 행사가 단순한 체육 행사를 넘어 우리 모두가 건강한 노후를 누릴 수 있다는 희망과 자신감을 심어주는 자리를 되기를 바랍니다.
박용렬 대한노인회 인천시연합회 회장 역시 이번 대회가 어르신들의 건강과 소통을 위한 축제임을 강조하며 인천시의 어르신 일자리 확대와 복지회관 신축 등 노인 복지 정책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작년 대비 금년 사 퍼센트가 증원이 된 우리 노인 일자리가 오십오만 명입니다. 또 작년에 말씀드렸지만 작년에 시장님께서 이백억을 주셔서.
이날 행사에는 유정복 인천광역시장을 비롯한 각계 인사들이 참석하여 어르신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번 체육대회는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는 데 필요한 공동체적 가치와 세대 간 연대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지금까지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배민경이었습니다.